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민요를 배웠거든요. 네, 이번에는 사랑가, 춘향가 중에 사랑가 길게는 안 하고 딱 시간이 한정돼 있어서 앞에 몇 소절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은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 한번 제가 한 소절 하고 그다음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네. 그런데 입을 안 벌리시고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그러면 안 되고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아, 에, 이, 오, 우를 다 짝짝짝 우아래로 옆으로 싹 벌려주면 좋습니다.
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이리 오, 약간 올리면서 밀어주면 돼요. 이리 오너라. 시작.
이리 오너라.
이리가 아니라 이리 리, 리, 오, 리를 밀어요. 이리 오, 이리 이리 오너라. 시작.
이리 오너라.
이리 이리 그게 아니고 이리 약간 옆으로 이리 밀어요. 이리 오, 이리 이리 오너라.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게 두 번째예요. 다시 처음에 이리 리를 내리면서 힘을 주는 거예요. 이리 오, 이리 오너라. 여기까지 시작.
이리 오 이리
이리 이리. 지금 학생들이 그렇게 배를 편안하게 앉아서 하시면 배에 힘을 주고 하셔야 돼요.
이리.
예를 들면 이리 오너라 그러면 이게 목에서만 나오니까 배에 힘이 안 들어가요. 이리 이렇게 땅을 삽으로 파듯이 찍어주시면 돼요. 이리 오너라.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여기는 up!
업?
1층에서 2층까지 바로 못 올라가니까 이렇게 끌어올려서 up! 업고 놀자. 근데 힘을 줘야 돼. 업고 놀자. 업고 놀자. 시작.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두 번째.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두 번째요. 두 번째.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사랑 사랑. 세 번 사랑이. 사랑 사랑 사랑. 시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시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알을 내리지 마시고 사
사랑
사 약간 내리네요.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야.
다시요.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야.
이제 좀 어려워요. 이 시작.
이
거꾸로 하시면 안 돼요. 이를 올려. 이 제 손가락대로 음이 올라가시면 돼요. 이 시작.
이
이 올려.
이 이
이 두 개를 똑같이 하시면 돼요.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이 시작.
이
맞아요. 이 이 시작.
이
천정을 두 번 찌르고 내려오시면 돼요. 이
이 이 이
이 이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야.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설마 둥둥 내 사랑.
박자가 설마 둥둥 두 번째 칠 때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시작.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내를 빼지 마시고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시작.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오늘 네, 여기까지 배울 건데요. 어려우세요?
네.
잘 따라 하시는데 미리부터 어렵다는 생각을 미리 가지고, 예, 다시 제가 다 하실 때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저만 따라 하시면 돼요.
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이리 리에다 힘을 주세요. 이리 이리 이리.
이리.
그러니까 지금 앞에 계신 분들은 배에 힘을 안 주고 하니까 그 기교가 안 돼요. 이리 힘을 안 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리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좋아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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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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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시작.
이
천정 두 번 찔러요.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천정 두 번 찔르고 내려오시면 돼요. 이 저 할 때는 저 잠깐만요. 이 시작.
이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 내 사 내 사.
내 사랑.
그죠? 원래 내 사랑인데 내를 밀다 보니까 갔다가 왔어.
내.
내가 내 애가 따라오는 거죠. 내 사랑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하나 두 번째 할 때 둥자가 되네. 나오면 돼요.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두 번째 칠 때요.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야.
그렇죠. 랑에도 응이 들어가죠. 내 사랑 랑 랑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야.
네. 조금 두 문자 하니까 잘하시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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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사랑 사랑
내 세 번. 사랑 세 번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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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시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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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시작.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마지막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시작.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네, 저 혼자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잘하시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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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